65평형 방 5개 복층.
이 언니 누구야? <laughs> 다들 채널 잘못 찾아온 줄 아셨죠? 아닙니다. 제 채널 맞아요. 저도 한번 살짝 언니 AI의 도움을 받아봤습니다. 그런데 저 언니가 중요한 얘기는 다 해버렸네요. 아래층 방 3개, 위층 방 2개 이렇게 해서 방이 5개인데 방이 다 큼직큼직하고 수납 공간도 엄청 많고 막 이런 아주 잘 만들어진 집. 이미 뭐 동네에서는 소문이 많이 나 있는 집이죠. 집은 보시다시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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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예쁘게 잘 지어놨어요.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. 이 집이 벌써 같은 이름으로 12차니까 거기에 11개 동 88세대 대단지 빌라니까 또 얘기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집에 대해서는. 이 집이 넓기도 넓지만 여러분이 벌써 느끼셨을 가장 큰 포인트! 방이면 방마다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죠. 복도에도 수납 공간이 아주 쭉 늘어져 있고요. 이래서 다둥이네나 대가족이 주목하시라 했던 얘기. 가족이 많으면 아무래도 짐도 많고 각자의 짐도 있고 하다 보니 말이죠. 복층은 아주 큰 방이 2개, 에어컨도 아주 잘 들어가 있고 큰 욕실에 미니 주방. 퍼펙트 퍼펙트. 중고등학생이나 성인 자녀분까지 같이 살아도 널널한 집. 테라스엔 수도와 전기도 완벽하게 퍼펙트. 운정역에서 걸어서 17분, 차로 5분. 집 앞에 마을버스, 스쿨버스 오케이. 분양가 분양 조건은 물어물어 봐주세요. Come on. 오늘은 여기까지 끝.